안녕하세요. 감홍입니다. 오늘은 남해 미국마을에서 가까운 앵강다숲공원을 다시 찾았습니다. 지난번에도 멋진 기억을 남긴 곳이라 다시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연휴를 맞아 많은 캠핑족들이 미리 자리를 잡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도착했을 때 해변가 숲으로 향하는 길은 여전히 시원한 공기와 함께 고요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방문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바로 나무 숲 아래를 뒤덮고 있는 빨간 꽃무릇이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그다지 눈에 띄지 않았던 이 꽃들이 숲을 온통 채우고 있었고 그 광경은 정말 황홀함 그 자체였습니다. 마치 꿈속에서나 볼 법한 장면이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꽃무릇이 이렇게나 아름다운지를 난생 처음 느꼈습니다. 푸른 나무와 붉은 꽃들의 조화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감동적이었습니다. 이곳은 진정 꽃무릇 맛집이었습니다. 내일도 이 아름다운 풍경을 다시 보고 싶어 또 오겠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가져온 간이 의자를 펴고 앉아 숲속 풍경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습니다. 시간이 흘러 해가 서서히 저물기 시작했고 바다 너머로 지는 낙조의 풍경은 하루를 마무리하기에 완벽한 그림이었습니다. 황금빛으로 물드는 하늘과 바다, 그리고 그 아래 꽃무릇이 빚어내는 황홀한 조화는 오늘의 정점이었습니다. 이 멋진 하루는 기억 속에 오랫동안 남을 것 같습니다. 앵강 다숲공원에서의 소중한 추억을 마음에 새기며 돌아왔습니다.